스탬프 및 이벤트 재화 공략입니다. 미션으로는 불소비, 악곡, 풀콤보 라이브, 이벤트 포인트, 가챠 총 5개가 있습니다. 불소비는 최소 50개부터 최대 300개까지 있는데 그냥 300개짜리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25불로 상향되면서 사실상 비는 시간이 없이 불을 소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300불을 시간으로 환산하면 6일하고 6시간이 나오는데 이벤트 기한이 10일이니 제때 불만 소비해 주신다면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상으로는 월드피스 20개랑 라이브 보너스 드링크 소자 5개를 줍니다. 다음은 악곡입니다. 악곡은 최소 10종류부터 최대 50종류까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50종류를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불은 소비해야 되는 거고 또 오토 라이브가 인정이 되기 때문에 순서대로 하나씩 가면은 큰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보상으로는 월드피스 20개랑 소캔 5개를 줍니다. 다음은 리듬게임 부분입니다. 클리어는 30회, 풀콤은 15회, all perfect 역시 15회입니다. 이것도 되도록이면은 all perfect를 추천드립니다. 난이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이지 난이도 아무거나 잡아서 all perfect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실력이 안 되시면은 풀콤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보상으로는 풀콤은 20개, all perfect는 월드피스 30개를 주며 라이브 보너스 드링크 소자를 5개를 줍니다. 다음은 이벤트 포인트입니다. 최소 30만에서 최대 200만입니다. 지난 이벤트 5만 등이 220만 점이 나왔기 때문에 내가 5만 등 안에 드는 유저다 싶으면은 제일 높은 걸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보상으로는 월드피스 30개, 라이브 보너스 드링크 소자 5개를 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차입니다. 이거는 개인 지갑 사정에 따라 고르는 것이기 때문에 최소값인 월드피스 10개를 기준으로 잡겠습니다. 그래도 골드 가차와 다이아 가차에 필요한 재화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골드의 경우 패스4 50회, 선물 가차 유료 3000개, 한정 select 가차 5000개, 하트풀 가차 3000개, 크리스탈 샵 기념 세트 최소값 1500개를 다 더하면 무료돌 15,000개에 유료돌 12,500개가 필요합니다. 보상으로는 월드피스 50개, 4.5주년 가차 20개, 돌 1000개를 줍니다. 다이아의 경우 여기서 무료돌 15,000개가 추가되고 그리고 기념세트 3000개를 추가하게 되면 무료돌 30,000개, 유료돌 15,500개가 필요합니다. 보상으로는 월드피스 100개, 4.5주년 가챠 티켓 30개, 크리스탈 2000개를 줍니다. 개인적으로는 픽업을 들어갈 거면 다이아를 추천드리고 아니면은 그냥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이벤트 5만 등 안에 들시 월드피스 75개를 주고 이벤트 상점에서 150개까지 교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상입니다. 월드피스의 경우 로그인 50개, 스탬프 미션 최고 난이도 기준 110개, 그리고 이벤트 상점이랑 5만등 보상까지 더하면은 약 385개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률적으로 마이세카이에서 광석을 캐서 나온다고 하는데 따로 계산하진 않겠습니다. 월드피스로 교환할 수 있는 재료로는 4확 가차에 300개, 음표가 200개에 2회, 스킬업 카드가 30개에 10개 교환, 물방울이 10개에 30개, 돌이 100개 기준 10개에 5회, 보너스 드링크 대자 기준 10개에 5회, 버라코인 300개가 10개에 5회, 연습 티켓 3개가 10개에 10회, 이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자본일 경우에는 385개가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음표 2개, 음표 하나에 돌 5개, 그리고 스킬 티켓을 사고 난 다음 라이브 보너스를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표 2개의 경우 마이세카이에서 확률적으로 구할 수 있으니 그것도 모아서 한 번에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타확 가차의 경우 뉴비가 아니면 중복이 뜰 확률이 높기 때문에 월드피스가 남는 것이 아니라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스킬업 재화의 경우 음표에 비해 40개 정도 손해이긴 하지만 물방울을 살 스펙일 경우 알아서 잘 구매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게 아닌 버라코인이나 연습 티켓은 굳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스킬업 카드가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프트 티켓 교환으로는 유닛별 음표 하나 30개, 라이브 보너스 드링크 대자 하나가 1개씩 최대 50개까지 교환 가능하고요. 상급 스코어업 카드가 3장에 10개, 그리고 캐릭별 병 2개가 3장에 한 번씩 교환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OC 유닛별로 병을 다 사고 남은 재화로 상급 티켓을 다 사고 난 다음 라이브 보너스로 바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